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청년들이 머물고 싶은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행정에서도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충청남도가 청년들의 지역사회 정착을 돕기 위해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사업 성과를 공유하고 풀어가야 할 과제를 짚어보는 보고회가 최근 열리기도 했는데요. 오늘 충청남도 안현순 청년정책과장 그리고 사업에 직접 참여한 당진 비컴 응원단 임선영 대표 두 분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과장님, 우리 청년들이 충남 지역에서 자리를 잡고 멋지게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행정에서도 중요한 이제 역할을 맡고 계실 텐데, 우리 충청남도에서는 혹시 우리 이런 청년들의 취업이나 이런 사업과 관련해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계신가요?
요즘 그 청년들이 N포 시대라고 부르죠, 이렇게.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보면은 그 결혼, 출산, 육아를 포기했다고 3포 시대, 또 더 나아가서는 4, 5포, 또 더 나아가서는 거기다 이제 희망과 꿈을 이뤘다고 해서 이제 그 7포 시대라고 하잖아요.
네. 네.
예, 그렇게 나왔는데 그 현실에서 보면 이러한 어려운 청년들을 위해서 그 우리 도에서는 청년이 살고 싶은 충남건설이라는 이런 비전 아래 그 일자리, 주거, 교육 등 5개 분야에서 그 다양한 사업을 정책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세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 일자리 분야에서는 그 69개 사업에 총 2,035명 정도를 일자리를 마련했고, 또 그 주거와 관련돼서 충남 더 행복한 주택 꿈빛이라고 들어봤죠?
네.
근데 이제 그런 사업을 해서 그 주거와 일자리를 일단 마련해 주는 것이 원칙이라서 기본이라서 거기서 그런 걸 하고 있고, 또 청년 문화 예술가라든지 이런 분들도 그 네트워크 활동을 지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그 청년 희망 카드라든지 또 청년 그 공모 사업이라든지 그 주거 지원 확대 사업을 더 확대해서 내년에는 청년들이 더 희망과 꿈을 줄 수 있는 이런 비전을 목표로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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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최근에는 쉼도 포기했다고 해서 쉼포까지 더해졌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정말 계속해서 포기하는 게 많아지는 지금 우리 청년들인데, 그에 대해서 이제 좀 다각적으로 이제 지원 정책들, 사업들을 펼치고 계신데, 그렇다면 우리 대표님, 실제로 우리 충남 지역에 살고 있는 청년으로서 우리 충남의 또 그리고 시군의 이 정책들 어떻게 좀 체감하고 계신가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예.
이제 체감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해요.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 사업에 대해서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사업에 참여하고 이제 활동하고 공연하면서 이제 조금씩 체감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청년들이 이제 소통도 하고 지역에서 꿈을 펼칠 수 있게 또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으로 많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그러면 다양한 정책들 중에서도 오늘 이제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의 성과를 좀 짚어볼 텐데요.
예,
최근에 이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의 성과를 좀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됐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먼저 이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과장님께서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은 그 청년들의 그 유출을 방지하고 지역사회에서 같이 공동체 역할을 같이 하면서 지역 주민과 함께 그 귀농이라든지 또 취업, 창업이라든지 그런 거를 돕기 위해서 만들어주고자 한 이제 신규 사업입니다.
네.
올해부터 진행 신규 사업인데 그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그 지역 현안도 해결하고 또 지역 주민들과 같이 살면서 또는 그 도와주기도 하고 도움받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그 지역 활력으로 해서 부여하도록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사업인데 지난해 국비로만 진행되고 있던 사업인데 올해는 지방비를 매칭해서 이렇게 그 신규 사업으로 전국에서 한 100개 정도 이렇게 사업을 공동체를 현재 하고 있는데 우리 도에서는 10개 단체를 선정해서 지금 공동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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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럼 이 가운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어떤 공동체에 지금 참여하고 계신 건가요?
저희는 당진시 성인 치어리딩 이제 비컴 응원단이고요.
네.
이제 저희가 참여하게 된 계기는 이제 저희가 치어리딩 자격증 모임으로 이제 팀원들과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 만나게 되고 이제 사업에 참여해서 이제 저희가 기초를 다지기 위해서 또 역량 강화 등으로 이제 저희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오, 치어리딩. 근데 사실 지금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일에 다들 종사를 하고 계신 건 주부세요?
주부, 네, 다들 주부이세요.
오, 그래요. 지금 참여하고 있는 인원은?
네. 총 9명 있는데 이제 지금 활발히 활동하시는 분들은 7명 정도 돼요.
네. 그래요. 그리고 우리 주부님들이 모이셔가지고 이렇게 치어리딩 활동을 하고 계신 건데, 그럼 과장님, 앞서 지금 우리 말씀하신 이제 비컴 응원단도 있지만
네. <laughs>
예,
10개의 공동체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 예, 예.
이 공동체에 충남도에서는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 건가요?
음, 우리 이제 10개 단체에 대해서 이제 그 올해부터 신규 사업으로 했기 때문에 그 이제 규모나 지원액은 크진 않지만 다양한 활동을 해서 공동체 연간 계획을 수립하는 데에서 약간의 그 올해 이제 기초를 가지고 해서 약간의 그 예산도 지원해주고 도에서도 또 그 활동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경비 지원이라든지 이런 걸 같이 하면서 그 공동체의 정체성이라든지 또는 그 앞으로의 활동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전문가 컨설팅을 통해서도 이제 그런 것도 지원해주면서 그 네트워크 간의 그 이제 공유라든지 발전을 위해서 성과 공유회 이런 것도 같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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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이제 이런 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뭐 그 과제 수행비라든지 뭐 그런 비용만 좀 지원이 되는 줄 알았는데 뭐 활동 계획을 좀 설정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좀 세울 수 있는 컨설팅도 지원을 해주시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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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년부터는 그걸 좀 더 확대할 예정이 있습니다.
음.
이제.
그렇군요.
예,
그러면 우리 대표님께서는 사실 뭐 이런 사업들을 직접 이제 지원을 받아보시면서 실제로 어떻게 좀 도움을 받으셨는지 어떤 변화가 좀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나름 큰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팀원들 중에서 이제 당진에서 나고 자란 팀원들도 있지만 이제 직장이나 그다음에 결혼으로 이제 당진에 이제 자리 잡게 되었는데 이제 그 당진이라는 이제 소도시에 이사 오면서 각자의 생활에 머물러 있던 청년들이 이제 치어리딩이라는 연결고리로 이제 만나서 함께 연습도 하고 공연도 하고 이러면서 서로의 유대관계도 좋아지고 또 이제 함께 하면 할 수 있다는 이제 결속력도 생겼고 이제 더 나아가 이제 저희가 활동을 하면서 이제 지역 활동에 그 지역 활동 발전에 영향력을 준다는 것에 큰 자부심도 느껴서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럼요. 네. 음, 음, 네. 어, 음, 음. 그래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당진 지역에서 나고 자란 분도 계시지만 또 뭐 결혼을 통해서 뭐 일 직장을 통해서 이렇게 당진에 오신 분들도 계신데 이제 그런 분들이 사실 처음부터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뭐 다 같이 뭐 성과를 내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런 또 지원이 더해져서 조금 더 이렇게 활력을 얻어서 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자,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과장님, 지금 10개 팀 중에서 행정안전부 우수 청년 공동체로 선정된 팀도 있다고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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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과장님께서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10개 공동체가 있는데 모두가 그 열심히 했지만 그 전국 100개 중에서 그 우리 도에서는 두 개 단체가, 두 개 공동체가 전국 우수단체로, 우수 공동체로 선정되었는데 그 선발된 그 단체를 이제 되게 말씀드리자면 아산 지역에 있는 그 루미에르 앙상블과 홍성 지역의 홍성의 청년들 와슈, 농부들 와슈 그런 단체가 주인공인데 그 루미에르 앙상블이라든가 이런 데는 그 청년들이 모인 단체로서 그 장애 어린이라든지 이렇게 좀 또 문화 소외 지역 어린이라든지 이렇게 그 노인이라든지 이렇게 좀 문화 혜택을 잘 접하기 어려운 그런 계층을 찾아가서 직접 공연도 해주고 클래식도 들려주고 해서 음악 연주가를 이렇게 들려주며 즐거움과 감동을 주고 있는 단체입니다.
네. 어, 네. 네. 음, 어, 네. 아, 음, 네네. 아, 그러니까 취약계층을 직접 찾아가는, 네, 앙상블인 거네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홍성에?
또 하나 그 청년들의 와슈라는 공동체는 그 이제 그 저기 미리 이 청년들을 와슈라는 공동체에는 그 귀농한 청년들인데 그 귀농한 청년들이 그 앞으로 귀농할 청년 또는 그 농민들을 상대로 그 컨설팅도 해주고 또 지역 정착도 돕고 또 그 체험이라든지 재능 기부도 하는 이런 단체로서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저기 선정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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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예.
올해뿐만 아니라 지난해에도 또 수상, 그러니까 우수 공동체로 선정이 된 팀이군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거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한 단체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예.
근데 사실 저는 좀 궁금한 게 우리 옆에 또 비컴 응원단도 있어요.
예. <laughs>
<laughs> 네. 지금 전국의 100개 팀 중에서 또 우리 도내에서 2개 팀이 선정된 게 굉장히 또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또 우리 비컴 응원단도 있는데 <laughs> 그 외에도 정말 우수한 공동체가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전국에서 보면 그 각 단체들이 아주 훌륭한 단체 또 훌륭한 청년들 단체가 많은 건데 우리 도에서는 그 지난해에 이어서 그 두 번째로 이렇게 수상도 했고 올해 또 하나로 또 추가됐고 해서 아주 열심히 일하는 공동체로서 아주 전국도 아주 유명한 이런 충남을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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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 대표님께서 그래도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겠지만 그래도 정말 함께한 게 너무 뜻깊었고 이 팀은 정말 인상 깊었다 하는 또 팀도 있었을 것 같아요. 같이 활동하시면서.
그때 공유회 하면서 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었거든요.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양쪽에 계셨던 분들이 생각이 나는데 저도 그 루미에르 앙상블 팀이었는데 거기는 이제 팀 전체가 같이 오셔가지고 또 젊으신 분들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거기도 공연팀이고 해서 저희랑 같이 아, 콜라보하면 괜찮을 것 같다 하면서 제가 눈여겨본 <laughs> 팀이었고요.
아, 네.
근데 이쪽에 또 앉아 계셨던 분은 이제 홍성에서 와슈 팀인데 너무 열정적이신 게 너무 보여가지고 네, 아주 네, 인상 깊었어요.
그래, 인상 깊었어요. 이렇게 또 직접 같이 참여한 팀들이 인정할 정도면 정말 또 이렇게 우수한 공동체였던 것 같은데 혹시 과장님께서는 우리 선정된 두 팀 외에 또 조금 인상 깊었던 팀이 있었을까요?
예. 모두가 이제 그 열심히 했지만 그 11월 6일 날 처음 뵀는데 여기 계신 그 비컴 응원단이라고 아주 진짜 진짜 참 인상 깊게 봤습니다.
네. 네. 그래요. 네. <laughs>
저는. 예.
어떤 점이 가장 좀
그 놀란 이유가 이제 그 용기도 있고 활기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주부라고 하는데 아주 참 놀랐습니다.
네.
대부분 청년들이 그 이제 미혼이라든지 그 이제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그날도 저도 그 비컴 응원단이 이제 청년들인 줄 알았더니 그 주부라고 해서 또 놀랐습니다.
네. 네. 네.
아주.
그랬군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있는 또 우리 어머님들이 모이셔서 또 이렇게 멋진 활동을 해내시는 게 또 굉장히 인상.
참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참 공동체 활동을 하신다는 것이 저는 참 부럽기도 하고 그런 용기가 참 튼튼하면서 그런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일자리까지도 만들어준 것에 대해서 그 참 그런 노고와 그런 희망과 이런 그런 걸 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진짜 무한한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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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음속으로 응원을 많이 해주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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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그럼 우리 대표님 혹시 사업에 참여하고 활동하시면서 그래도 이런 점은 조금 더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도 혹시 있었을까요?
아니요, 너무 지원을 잘해주셔가지고 개선돼야 될 점은 없고 청년들에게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과장님께서는 사업과 관련해서 이제 실제로 현장에서 나온 이 청년들의 목소리에 또 이제 귀 기울여서 반영을 또 해서 앞으로 계획을 또 세우셔야 할 텐데 이 성과 공유에서 일단 좀 어떤 의견들이 좀 나왔는지 좀 짚어볼까요?
그날 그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사실은 그 모두가 참 좋은 의견을 많이 주셨어요.
네.
근데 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저기 그거를 행정에서 일일이 다 반영하기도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도 어렵기도 면도 있지만 대부분의 그 많이 들어주려고 우리가 노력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이 너무 좋았고 그 성과 공유회가 그 만족도가 높았던 만큼은 아쉬움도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아쉬운 점은 좀 더 이렇게 보완 발전하면서 또는 이제 좋았던 점은 더욱 더 이제 발전시키고 해서 우리 청년 공동체가 활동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충남도에서는 많은 응원을 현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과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족했던 부분은 보완해 나가면서 또 앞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이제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 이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합니다.
예. 예. 그 성과 공유회를 하면서 네트워크, 청년 네트워크들이 참 청년 공동체들이 그 많이 원하셨고 또 부족하다는 점도 우리는 저희들은 많이 현재 느끼고 있는데 네트워킹 간의 그 시간을 많이 앞으로도 이제 마련할 계획이고 앞으로도 그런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지원 규모도 좀 늘려주고 하면서 그런 소모임 단체가 더욱 활성화돼서 그 청년 공동체가 그 1차 활동을 현재 하고 했는데 내년 2차, 3차를 하면서는 더욱 더 보완 발전될 수 있도록 우리 아주 열심히 노력 또는 준비하고 있을 계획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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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함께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도 높고 지금 많이들 이제 좋았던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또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서 같이 재능을 공유하고 함께 좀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또 지원도 좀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혹시 이제 지역사회 이제 청년으로서 우리 행정에 바라는 점 있을까요?
예. 예.
네, 또래 청년분들이나 이제 후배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적극적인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이제 시도 사업도 많이 찾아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청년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행정에서 청년들에게 이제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네. 우리 지금 대표님께서는 정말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나 봐요. 행정에 바라는 점도 없고 <laughs> 부족함도 전혀 없을 만큼 지금 지원이 굉장히 우리 힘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잘해주셨대.
네, 그래서 지금 우리 함께 이제 또래 활동할 수 있는 또래 청년들에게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지원들을 같이 좀 누려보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그래요. 자, 그럼 두 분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예.
우리 과장님부터요.
예. 그동안에 우리 도에서는 지난해 이제 청년정책과가 올해 2년 차거든요.
네.
2년 차인데 그동안에 여러 가지 정책도 많이 세우고 이제 의원의 이런 기능들도 많이 청년들이 참여할수록 많이 확대하고 그랬는데 내년에부터는 더 잘 될 수 있도록 이제 할 계획이며 내년도에는 신규 사업을 3개 정도 이렇게 현재 발굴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청년 희망카드라든지 또는 주거 지원 확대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또 청년 공동체 사업, 공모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를 확대해서 앞으로는 더욱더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 도가 힘쓰겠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청년 여러분 용기와 꿈을 <laughs> 버리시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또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저도 오늘 정책과장님과 함께해서 너무 뜻깊은 자리였고요.
네.
이제 앞으로도 청년들이 지역에서 함께 성장하고 꿈을 펼칠 수 있는 이제 정착할 수 있게 끊임없는 지원 <laughs> 부탁드리고요. 또 저희 비컴 응원단도 이제 치어리딩의 대중화를 위해서 활발히 활동할 계획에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행정에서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뒤에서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있으니까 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더 많은 우리 지역의 청년들이 좀 도전을 하고 함께 지역에서 성장해 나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두 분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청년들이 충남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우리 청년들이 정말로 원하는 게 어떤 것인지 소통하고 더 다양한 정책들이 추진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